여기 시간을 비워줘야 된다고 시간이 있어서.
아, 예. 예.
근데 지금 몇 분이에요? 이제 뭐 한 10분밖에 안 남았어요. 깍지벌레는 기계유제로 무조건 기계유제 이외에는 석회유황합제하고 친환경농가 석회유황합제 되죠?
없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석회유황합제는 병 중심이에요. 그래서 겨울철에 포자, 이렇게 주로 작물에 병이 나오는 거가 곰팡이 계통의 병이 80%예요. 세균병, 바이러스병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곰팡이병이 80%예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뭐 탄저, 과수의 탄저병 이런 거 있죠. 이게 곰팡이 독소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 그러니까 석회유황합제에 의해요. 그래서 석회유황합제는 동계방제라고 하죠. 우리가 통상 겨울방제 때 석회유황합제는 그건 그거대로 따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깍지벌레는 기계유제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석회유황합제를 하면서도 이 깍지벌레가 맞으면 그대로 또 사망하니까. 그리고 깍지벌레는 감나무에서 깍지벌레는 283쪽, 283쪽에 보면 거기 칡나무 깍지벌레, 거북밀 깍지벌레, 감나무에 나오는 거, 그 다음에 그 284에 주머니 깍지벌레, 요런 게 주로 이제 감나무에 깍지벌레 여러 종이에요.
거북이에서. 음. 어, 음.
그래서 요런 게 나오는데, 요거는 제일 관점이 생육기 때 깍지벌레가 생겨서 사실 감 표면에 이게 284쪽에 감 표면에 깍지벌레 붙어있는 모습 있죠? 그런 것들은 다 어차피 상품성을 얻게 하고 또 중간에 이제 자라다가 떨어져요.
음.
그래서 이런 방제는 겨울에 중심으로 정확하게 방제해줘야 돼요. 그래서 기계유제를, 자, 요거는 뽕나무 깍지벌레 참다래 쪽의 건데, 저거는 이제 덕시설, 포도나 참다래는 덕시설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약을 밑에서만 치고 위쪽은 안 맞는다고. 제가 아까 친환경 살충제는 딱 하나라고 했죠? 맞아야만 죽는다. 그래서 포인트는 그거예요. 기계유제를 감나무에 목욕시킨다는 생각을 갖고 하시면 돼요.
음.
끝. 겨울에. 그리고 반드시 확인하세요. 뭘로 확인하냐?
이게 있어야 돼요. 이 루페, 우리말로 돋보기, 확대경. 예. 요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진단 장비로, 벌레 진단 장비로 있어야 돼요.
어머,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손바닥 이렇게 보면 땀구멍까지 보여요. 그래서 요거 38,000원인데 사실래요? 너무 비싸?
아니요.
안 비싸요?
네.
너무 비싸요?
불빨 들어오는 거 처음 봤어.
깎아드릴까? 얼마나 깎아드릴까?
아,
교수님답게 좀 통 크게.
그게 원가로?
38,000원이면 10개를 사, 10개.
아.
3,800원짜리야.
우와.
통 크게 깎았죠. 그래서 제가 판매하는 거 아니고 G마켓, 11번가, 쿠팡 이런 데서 메모하세요.
네. 몇 개짜리?
지금 불빛 들어왔죠?
네.
LED 루페, LED 루, 루머 할 때 루, 페, 예, 요렇게 검색하시면 요 똑같은 거
루페. 예, 루페. 예, 루페. LED. 루페?
루페.
사진 찍으세요.
네, 맞아요.
예.
LED 루페.
예.
제가 찍어서 톡에 올려요.
찍어서 같이 사야지.
그래서
그렇지.
38,000원짜리.
전문가인 저도
택배비가 더 비싸겠네.
응.
얘가 아주 휴대가 좋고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아니, 케이스도 있어요, 거기도?
예, 이건 뭐 다 쓰다가 버려요. 근데 어쨌든 응애하고 이런 거는 사람 눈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피해가 이미 사람으로 치면 암 사기말을 마치고 나서 이거 어떡합니까?
어.
그러니까 그 전에 이런 걸로 봐야 돼요. 그래서 깍지벌레는
40.
기계유제를 살포하고 죽었나 살았나를 반드시 이걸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아,
확인하는 방법은 이걸 들여다보고 이렇게 해서 보면 말라 쪼그라져 있어. 깍지벌레가. 그래서 맞게끔만 살포하라. 끝. 자, 이렇게 하시고,
너무 예쁘다.
저기 우리 유기 사과 쪽은 사과 응애나 이런 거 하실 때 굉장히 필요합니다.
얼마나 바이오는
네.
어떻게 이렇게 예쁘냐.
자, 노린재는 이게 얘기가 좀 긴데 상업화된 페로몬 쓰시는 게 좋아요.
식당 같이 가시죠. 먹으면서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
일단 시간이 안 되죠.
네, 거기 이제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요것만 잠깐 보고 가. 마지막으로.
5분 남았어.
이게 노린재가 40, 30분, 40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
거기 가서는 찍기도 못 보겠네요. 네, 네.
그래서 그건 빼고, 자, 여기 이분이 요 비료포대에다가 끈끈이 붙여가지고 저렇게 했어요.
어.
저게 지금 화살표 있는 데가 저게 상업화된 페로몬이에요. 저기 붙은 것들은 갈색 날개 노린재고요.
네.
근데 저 자재는 제가 현장에서 보니까 과거에는 제가 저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 저거 말고 더 쉬운 방법, 저게 설치가 불편하더라고요.
네.
불편해서 제가 요거는 밴드 검색해서 밴드에서 보내드릴게요.
충분히 감사해.
8월 7일 날
드셔요.
응. 먹었어. 아니, 다른 거 먹었다니까.
김명조 창원 단감 하시는 분이 밴드에 이렇게 올려준 거. 이게 다 노린재야.
어,
비료포대에다 이렇게 했어.
어,
어.
자, 이분 우선 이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여기 이게 다 노린재.
어후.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뭐냐? 지금 상업화된 노린재 페로몬이, 페로몬 트랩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트랩은 절대 사다 쓰지 말라고 제가, 왜냐면 피해가 더 나와요.
아, 그래요? 어, 어.
그래서 트랩은 절대 사다 쓰지 말고 페로몬만, 요만해.
음.
페로몬 써보셨죠?
네.
네, 그래서 페로몬만 쓰고, 그 다음에 끈끈이 트랩은 불편해서 못 써요.
그걸 어떻게 해? 음.
그래서 쓰지 말라고 제가 그래서 또 요거 농가에 저런 비료포대는 무지개 많아.
페로몬을 사다 물 타서 발라놔? 어떻게 하는 거야?
무척 많으니까 저기다가 뭘 칠한 거냐?
어떻게
저기 제가 사진을,
물려,
저거는 지금
물려.
아니요.
아니에요?
지금 저 상업화된 페로몬이 텁다리 개미허리 노린재 페로몬 따로 하나. 이분은 이거만 페로몬만 걸은 거야 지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썩떡나무 노린재, 또 하나는 갈색 날개 노린재. 요 세 개만 상업화돼 있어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유기 사과 밭에는 한 10종 가까이 되는 노린재가 있어요.
협동나무.
그래서 그건 그거대로 따로 또 있는데, 일단은 이놈들이 밀도가 제일 높으니까 제가 그 농가에서 사진 하나 찍어 놓은 거를 이거 핸드폰 속에 있어서 그걸 보여드릴게요.
축산 농가들이 파리 잡을 때 그 쓰는 거 있어요? 대단하네요. 요렇게 병에 요 축산 농가들이 요런 병에 파리 싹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풀싹?
예, 축산 농가들이 그 파리 문제가 드글드글 하잖아.
예, 예, 예.
음.
그래서 요거 병에 이렇게 있어서, 자, 그래서 이거를 여기 비료포대에 이렇게 놔.
네.
놓고 해가지고 뭐 저기 카드 같이 이렇게 좀 얄팍한 거, 우리 신용카드 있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쭉쭉 도배질을 하듯이, 풀칠하듯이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게 훨씬 더 나. 그리고 돈 들이지 말라 이 뜻이에요.
어,
네, 그리고 이거 뭐 크게 금액이 비싸지 않을 거라고요. 근데 저 트랩은 끈끈이 롤 트랩. 저거는 3만 100m에 3만 얼마인가 뭐 그래요. 예, 그래서 저거는 근데 설치가 너무 불편해.
음.
보니까 그래서 저건 아닌 것 같다. 우리 농가들이. 자, 두 번째 이제 마무리 질 거예요.
아, 그러니까 비료포대에다가 이 파리싹을 얇게 발라라.
네, 싹을 이제 얇게 발라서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저렇게 세워라.
자, 이 모습 보세요. 자, 이 모습은 제가 그냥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비료포대 저기 보면 고추 지주대 갖다가 양쪽에
예.
예, 예, 예.
얼마나 간단해. 그죠? 그 대신 페로몬은 저 위쪽에 이분은 여러분들이 페로몬을 붙일 때,
음.
레이저가 없나? 여기 혹시 포인터 있어요? 레이저 포인터?
어, 잠시만요.
찾기 어려우면 하지 마시고. 아, 됐어요, 됐어요. 네. 그냥 제가 이쪽으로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페로몬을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 냄새가 제한이 걸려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하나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냄새가 사방팔방으로 가야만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료포대 하나만 쓰지 마시고, 자, 이건 울타리 쪽에다 하는 거예요.
음.
과수원 안쪽에다 하지 말고, 비료포대를 이렇게 하나 했잖아요. 이렇게 하나 하면 여기서 지금 그 우리 유기사과 대표님 있는 그 정도 거리 내에서 거기도 하나, 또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이런 식으로 여기 가운데를 놓고 삥 둘러서 더 설치하세요.
그럼 페로몬은 거기만 답니까?
페로몬은 여기 가운데만 놓고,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많이 붙을 거고, 요거 비료포대 하나만 놓지 말라는 얘기는 이 냄새 맡고 와, 애들이 오는데 저기서 노는 애들이 있어.
중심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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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놈도 잡아 죽여야 돼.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잡아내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네.
네.
아, 좋네요. 이거는 진짜 돈도 안 들고.
저거는 어차피 돈 들일 수밖에 없어요.
음.
상업화된 거 사서 써야 되니까. 네.
네. 페로몬은 사되, 네. 나머지는.
자, 요거로 마치고요. 12시 여기 요 시간 지켜줘야 되니까 마무리 좀 하시죠 뭐. 그리고 나머지는 이따 가서 식당으로 가실 거잖아.
네. 예, 예.
거기서 좀 얘기 나누시고.
우리 저기 카톡방에 올려놨습니다. 순남 시래기.